춘추시대 진나라 목공 때 일입니다. 진나라 목공에게 딸이 태어났을 때 어떤 사람이 옥돌을 바쳤는데 목공은 장인에게 그 옥돌을 가공하게 해 푸른색의 아름다운 옥을 얻었습니다. 딸이 돌을 맞이하자 돌상에 옥을 올려놓았더니 딸이 그 옥을 집어가지고 놀며 놓지 않아 농옥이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농옥은 자라면서 아름답고 매우 총명했으며 생황을 잘 불어 스스로 음률을 깨우쳤습니다. 그러자 목공은 솜씨 좋은 장인에게 그 옥을 다듬어 생황을 만들게 했더니 그녀가 생황을 불면 그 소리가 봉황이 우는 소리 같았습니다. 목공은 그 딸을 사랑하여 여러 층으로 된 누각을 지어 복루라 하고 그곳에서 살게 했습니다. 농옥이 15세가 되어 목공이 시집 보내려고 하자 농옥이 말했습니다.
저는 반드시 생황을 잘 부는 사람이라야 남편으로 맞이할 것이며 다른 사람은 원치 않습니다.
목공이 사람을 시켜 생황을 잘 부는 젊은이를 두루 찾아보게 했으나 그런 사람을 찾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밤 농옥은 누각에서 주렴을 걷고 한가롭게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하늘에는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달이 거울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농옥이 시녀를 불러 향을 피우게 하고는 옥으로 만든 생황을 들고 창가로 가서 불었습니다. 청한 생황 소리가 멀리 퍼져나갔는데 산들 바람을 타고 갑자기 화답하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멀리서 들려오는 듯 가까운 곳에서 들려오는 듯 하였습니다. 농옥은 괴이 여겨 생황 부는 것을 멈추고 귀를 기울이자 그 소리도 멈췄는데 그 소리의 여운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농옥이 바람을 맞으며 멍하게 한밤중까지 서성거리다가 달이 기울고 향이 꺼지자 생황을 침상머리에 두고 잠을 청했습니다. 그런데 꿈결에 서남쪽에서 하늘문이 열리고 오색 무지개가 비치더니 대낮처럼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한 미장부가 새깃으로 장식한 관을 쓰고 학장의 차림에 고운 빛깔의 봉황을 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 봉대 위에 서서 농옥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태화산의 주인입니다. 상제께서 나에게 명을 내려 그대와 혼인하라고 하셨습니다. 추석날에 그대를 만나 인연에 부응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허리에 차고 있던 붉은 옥퉁소를 풀어 퉁소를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봉황새도 날개를 펴고 울음소리를 내며 춤을 추었습니다. 봉황의 울음소리는 퉁소 소리와 화합하여 한 소리 같았고 궁상의 음률이 어우러져 귓속에 가득했습니다. 농옥이 정신이 혼미해지며 자신도 모르게 물었습니다.
이것은 무슨 곡인가요?
미장부가 대답했습니다.
이 곡은 화산음 제일롱입니다.
농옥이 또 물었습니다.
그 곡을 배울 수 있나요?
미장부가 대답했습니다.
이미 혼인하기로 했는데 어찌 가르쳐주는 것이 어렵겠습니까?
말을 마치고는 바로 앞으로 나와 농옥의 손을 잡았습니다. 농옥이 깜짝 놀라 꿈에서 깨었는데 꿈속의 광경이 눈에 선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부친인 목공에게 말했더니 목공은 신하인 백리씨로 하여금 꿈속의 형상을 그려 태화산에서 찾아보게 했습니다. 어떤 시골 사람이 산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산 위 명성암에 한 이인이 7월 15일부터 지금까지 오두막집을 짓고 홀로 지내고 있는데 매일 산을 내려와 술을 사다가 홀로 마시며 삽니다. 어두워지면 꼭 퉁소로 한 곡조를 부는데 퉁소 소리가 사방으로 퍼지면 듣는 사람들은 잠자는 것도 잊게 됩니다. 그러나 어디에서 온 사람인지는 모릅니다.
백리씨가 태화산에 올라 영성암에 이르니 과연 한 사람이 새깃으로 장식한 관을 쓰고 학창의를 입었는데 옷 같은 얼굴에 붉은 입술로 산뜻한 모습이 세속에서 벗어난 모습이었습니다. 백리씨는 그 사람이 이인임을 알아보고 앞으로 나아가 읍하고 성명을 물었더니 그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소사입니다. 조카는 누구십니까? 이곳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백리씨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 나라의 우서장 벼슬을 하고 있는 백리시입니다. 주군께서는 아끼는 딸을 출가시키려고 하시는데 그 딸은 생황을 잘 부는 자라야만 배필로 삼겠다고 했습니다. 조카가 음률에 정통하다고 하여 저희 주군께서 한번 만나보고자 하십니다.
소사가 말했습니다.
저는 약간의 음률을 아는 정도일 뿐 달리 다른 재주가 없어 감히 명을 더럽히지 못하겠습니다.
맹명씨가 말했습니다.
함께 가서 주군을 알현하시게 되면 자연히 아시게 될 것입니다.
목공은 봉대 위에 앉아 있었는데 소사가 절하며 아련하고 말했습니다.
지는 산에 사는 필부라 예법을 모릅니다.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목공이 바라보니 소사는 용모가 맑고 깨끗하며 세속을 초월한 정취가 있어 기쁜 마음이 일었습니다. 그리하여 목공이 자리를 권해 앉게 하고 물었습니다.
그대가 퉁소를 잘 분다고 하던데 생황도 잘 부는가?
소사가 대답했습니다.
지는 다만 퉁소만 잘 불 뿐이며 생황은 불지 못합니다.
목공이 말했습니다.
본래 생황을 잘 부는 사람을 찾아 딸의 짝을 삼으려고 했었다. 지금 보니 퉁소와 생황은 같은 악기가 아니어서 그대는 내 딸의 짝이 아니로다.
그리고 맹명씨를 돌아보며 데리고 나가게 했습니다. 그러자 농옥은 시녀를 보내 목공에게 말을 전하게 했습니다.
퉁소와 생황은 한 부류입니다. 객이 퉁소를 잘 분다고 하는데 어찌 그 장기를 시험해 보려고 하지 않으십니까? 어찌 재주를 품고 있는데도 물러가게 하십니까?
목공도 옳게 생각하고 소사에게 퉁소를 불어보게 했더니 소사가 붉은 옥으로 된 퉁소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 퉁소는 붉은 빛이었는데 눈이 부실 정도라 참으로 희세의 보물이라 할 만했습니다. 이윽고 첫 곡을 불자 청한 바람이 솔솔 불어오더니 두 번째 곡을 연주하자 오색 구름이 사방에서 화합하였고 세 번째 곡을 연주하자 봉황이 짝을 지어 나타나 공중에서 너울너울 춤을 추는데 봉황 여러 쌍이 숲가에 모여들고 온갖 새들이 화답하며 울다가 잠시 후 흩어졌습니다. 그러자 목공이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때 농옥은 주렴 안에서 그 기인을 엿보고 있다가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내 낭군이로다.
목공이 다시 소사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생황과 퉁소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는가? 언제 처음 만들어졌는가?
소사가 대답했습니다.
생황의 생은 태어난다는 의미의 생입니다. 태고의 여화씨가 만들었는데 사물의 이치를 취하여 소리를 내고 음률이 태주에 부응하였습니다. 퉁소의 소는 엄숙하다는 의미의 숙인데 복희씨가 만들었으며 사물의 이치를 취하여 엄숙하고 청아하며 음률은 중려에 부응합니다.
목공이 말했습니다.
상세히 말해보게.
소사가 대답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재주는 퉁소이니 퉁소에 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날 복희씨가 대나무를 엮어 퉁소를 만들었는데 그 소리가 매우 아름다워 봉황이 우는 소리 같았습니다. 큰 것을 아소라 하고 작은 것을 송소라 하며 이 두 가지를 합해 소관이라고 했습니다. 그 바닥이 없는 것을 통소라고 합니다. 그 후에 황제가 영륜으로 하여금 곤계에서 대나무를 베어 피리를 만들게 하였는데 구멍이 7개로 피리를 불면 역시 봉황이 우는 것 같았으며 그 모양이 매우 간단했습니다.
목공이 물었습니다.
경이 퉁소를 부는데 어떻게 진귀한 새들이 몰려들게 할 수 있는 것인가?
소사가 대답했습니다.
퉁소의 모습이 간명해졌지만 소리는 변함이 없어 봉황이 우는 소리를 냅니다. 봉황은 온갖 새들의 왕이라 새들이 모두 봉황의 소리를 듣게 되면 날아와 모여듭니다. 옛날 순임금 때 퉁소로 소라는 음악을 연주하면 봉황이 그 소리에 응하여 짝을 지어 날아왔습니다. 봉황도 오게 할 수 있는데 하물며 다른 새들이겠습니까?
소사의 응대가 무르르듯 하고 그 소리도 우렁차고 맑아 목공이 더욱 기뻐하며 소사에게 말했습니다.
과인이 사랑하는 딸 농옥이 자못 음률에 정통하여 음률을 모르는 사내에게는 시집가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제 그대에게 시집 보내려 하노라.
소사가 자세를 바로하고 재배하며 사양했습니다.
저는 본래 후미진 산속에 사는 촌사람일 뿐인데 어찌 감히 왕후의 귀한 따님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목공이 말했습니다.
내 딸이 내 앞에서 맹세하기를 생황을 잘 부는 자를 택하여 배우자로 삼겠다고 하였노라. 지금 그대의 퉁소 부는 솜씨는 능히 천지에 통하여 만물을 불러올 수 있으니 생황을 잘 부는 자보다 그 훌륭함이 훨씬 더 크도다. 게다가 내 딸이 또 꿈을 꾸었는데 오늘 바로 8월 15일 추석날이 하늘이 인연을 맺어주는 날이라 하였으니 경은 사양하지 말라.
소사가 마침내 절하여 사례했습니다. 목공은 태사에게 명하여 길일을 택하게 하였더니 태사는 금일 저녁 추석날이 최고로 길하며 천상에서 달이 둥글게 되면 아래에서는 인간의 마음도 풍만해진다고 아뢰었습니다. 그러자 목공은 그날로 복루에서 결혼식을 거행해 농옥과 부부가 되게 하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목공은 소사에게 중대부를 제수했으나 소사는 국정에는 참여하지 않고 매일 복루 안에서 지내며 익힌 음식도 먹지 않고 때때로 술 몇 잔씩만 마실 뿐이었습니다. 농옥도 그가 인도하는 대로 기의 방법을 배워 점차 곡기를 끊게 되었습니다. 소사는 농옥에게 퉁소 부는 법을 가르치고 레봉이란 곡을 지었습니다. 대략 반년이 지났을 때 어느 날 밤 홀연히 부부가 달빛 아래에서 퉁소를 불었는데 봉황이 봉대 왼편에 모여들고 붉은색 용이 봉대 오른쪽에 따리를 틀었습니다. 소사가 말했습니다.
나는 본래 천상의 선인이었소. 상제께서는 인간 세상의 사적이 흩어져 어지러워지자 나에게 정리하라고 명하셨소. 그리하여 주나라 선왕 17년 5월 5일 소씨 집안에서 태어나 소삼랑이 되었소. 선왕 말년이 되자 사관이 실직해 내가 사적의 본말을 연결시켜 전적에 빠진 부분을 모두 채워놓았소. 주나라 사람이 내가 사적을 정리한 공이 있다 하여 나를 소사라 불렀는데 지금 110여 년이 지났소. 상제께서는 나를 화산의 주인으로 명하셨는데 그대와는 전생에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퉁소 소리를 통해 결합하게 된 것이오. 그러나 인간 세상에 오래 머무를 수 없소. 지금 용과 봉황이 맞이하려 왔으니 떠나야 합니다.
농옥이 부친과 작별하려고 하자 소사가 불가하다고 말렸습니다.
이미 신선이 되었으니 세상사에 초연하여야 합니다. 어찌 가족의 인연에 연연하시오?
이리하여 소사는 붉은 용을 타고 농옥은 봉황의 등에 올라 구름 위로 멀리 날아가 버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궁안의 시자가 목공에게 두 사람이 떠난 사실을 보고하자 목공은 망연자실하여 탄식했습니다.
신선의 일이 과연 있는 일이로다. 지금 용과 봉황이 과인을 맞이하러 왔다면 과인도 산하를 헌신짝 버리듯 버렸을 것이다.
그리고 신하들에게 명을 내려 태화산에서 그들의 종적을 찾아보게 했으나 전혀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